부부 중 단 한 분 이 띠 있으면 십이월 로또급 황제운이 열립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내일도 행운이 가득합니다. 오늘 부부 중 한 분이 이 내용을 본다면 로또급 행운을 붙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끝까지 집중해서 잘 들어주셔야 합니다. 이번 십이월은 재물이 스스로 움직이는 황제운이 열리는 시기로 한 사람이 가진 복덕의 기운이 배우자를 통해 가족 전체로 번져가는 확산형 재복이 강하게 작용합니다. 그럼 배우자의 복이 어떻게 나에게 오느냐? 그 이유는 부부는 명리학적으로 운명 공동체를 형성하며 배우자는 나 자신의 재성 또는 관성을 가장 직접적으로 대리하는 자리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. 한 사람에게 들어온 강력한 길성의 기운은 마치 거울을 통해 반사되듯 배우자에게 전이되고 그 증폭된 기운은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채우며 가족 전체에까지 안정감을 전달합니다. 명리에서는 이를 배우자궁의 합과 충을 통한 운의 증폭이라 하며 풍수에서는 집안 생기의 활성화라고 부릅니다. 그럼 왜 하필 십이월일까요? 십이월은 절기로 대설과 동지를 거치는 시기이며 한 해 중 물의 기운이 가장 강해지는 시기입니다. 물은 명리학에서 지혜, 순환, 그리고 재물 자체를 의미하며 특히 금 기운이 수를 강하게 밀어주는 금생수의 구조가 완성됩니다. 이 구조는 노력하여 얻은 재물이 막힘없이 흘러넘쳐 큰 강을 이루는 형국입니다. 즉 돈이 들어와도 머물지 않던 달이 아니라 돈이 붙고 확장되는 달. 이 재물들이 가족 전체에게 확장되는 시기, 그것이 바로 십이월입니다. 이번 십이월은 이 네 가지 띠를 가진 부부 중 한 분으로 인해 가정 전체에 로또급 재물이 쏟아져 들어오는 희망의 달이 될 것입니다. 그렇다면 부부 중 단 한 분이라도 있으면 십이월 로또급 황제운이 열리는 띠는 바로 용띠, 말띠, 원숭이띠, 토끼띠입니다.